양모 펠트로 바다고래, 포메라니안, 풍경을 만드는 DIY 영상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꿀팁과 함께 귀여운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5위입니다. 귀여운 바다고래를 직접 만들어봐요. 아트조이 DIY 양모펠트 키트로 7,900원에 나만의 바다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쉽고 재미있는 양모 펠트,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파스텔톤 메리노 양모 18가지 색상 세트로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70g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1,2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양모 펠트 초급 DIY 키트로 나만의 귀여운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혼합 색상의 양모와 필요한 모든 재료가 11,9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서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StudioBunt 메리노 양모 20종 세트. 부드러운 양모로 다채로운 색상을 경험하세요. 80g 용량의 혼합 색상 2개로 풍성한 작품 활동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8,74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한 양모로 귀여운 화이트 포메라니안을 직접 만들어보세요. 아트조이 DIY 양모 펠트 세트로 7,900원에 나만의 특별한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양모 펠트.